세계 정세의 변화를 설명드릴게요. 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진주만을 습격하지? 왜 습격하는지 아니? 봐라. 이게 이렇게 세계 지도가 있는 거거든. 이게 역사라는 거는 아는 만큼 느끼는 건데, 역사는 아는 만큼 느끼는 건데, 내가 말하지만 일본이란, 이거는 아프리카지? 이건 뭐냐? 사우디아라비아. 이거는 인도. 그 다음에 이거는 중국이거든. 10분만 얘기할게. 그 다음에 여기 딱 붙어있는 게 한국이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본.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필리핀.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일본이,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 일본이 1910년에 우리나라 딱 들어와서 식민지 만들지? 왜 1910년에 우리나라가 식민지가 되는 줄 알아? 여러분, 그냥 이유가 뭐, 맨날 정치로만 배우지 말고 다 경제적 이유가 있는 건데, 1910년대 초반에 일본이 독점 자본주의 단계로 넘어간 거야. 독점 자본주의는 자본 규모가 작아 커? 크지? 그래서 뭘 필요로 해? 식민지. 근데 이때 식민지는 우리 포르투갈이나 에스파니아가 남미 쳐들어갔을 때 식민지랑 달라. 포르투갈이나 에스파니아가 남미를 쳐들어가서 식민지를 만들었을 땐 뭐 하려고 그런 거지? 순전히? 약탈이 목적이지, 약탈. 이해가? 근데 이때 식민지는 약탈이 목적이 아니야. 왜냐면 독점 자본주의라는 거는 상품이 너무 많이 생산되는 거야. 경제 규모가 커져서. 그럼 항상 무슨 문제에 시달려? 공급 과잉 문제에 시달리거든. 그러니까 이때 식민지는 두 가지가 있어야 돼. 하나는 제품의 무슨 처? 판매처인 동시에 두 번째 뭐가 되느냐? 값싼 원료의 공급지로서의 의미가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면 우리나라에도 이양선이 출몰하는 게 언제 때 출몰해? 1860년, 70년이 돼야 이양선이 출몰하는 거야. 왜냐하면 이때가 서구가 자본이 무슨 주의? 제국주의, 즉 독점 자본주의가 될 때거든. 이양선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약탈해가 교역하지. 그래, 약탈하는 게 아니지? 뭐 하자 그래? 교역하자 그러지. 그랬어? 왜? 걔네 제품을 팔고 값싼 원료를 사갈라고. 그래서 한국도 제국주의의 식민지 각축 경쟁에 희생이 되는 거야. 거기에서 승리한 게 누구야? 일본이지. 그러니까 일본은 승리하자마자 1910년에 딱 들어와서 하는 게 딱 두 가지야. 1910년 일본의 식민정책. 첫 번째, 토지조사 사업이라고. 값싼 원료의 공급지. 지금 뭐가 돼야 돼? 쌀이거든, 쌀. 왜냐면 일본도 수출주도형 발전 전략을 했어. <clears throat> 맞지? 일본도 뭐 했다? 수출주도형 발전 전략을 했거든. 그럼 수출하려면 일본 물건이 비싸야 돼, 싸야 돼? 싸야지 수출이 잘 되지. 맞지? 그럼 제품의 단가를 낮추려면 인건비를 싸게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인건비를 싸게 하려면 인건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뭐야? 쌀값을 싸게 해야지. 맞지? 내가 얘 10만 원만 주고 쓰려면 어떡하면 돼? 쌀값이 100원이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얘 불만 없지. 실컷 먹을 수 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쌀값을 낮추기 위해서 토지조사 사업을 때리는 거야. 두 번째, 우리나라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일본 물건 팔아 못 팔아? 못 팔지. 그래서 회사령을 때리는 거야. 일본의 기본적인 두 가지 식민 정책이야. 오케이? 그 다음, 일본이 그 다음에 우리 1919년에 3.1운동 하지? 그러면 계속 강압 통치한다 그래, 문화 통치한다 그래. 이 3.1운동 때문이기도 하지만 1919년 이때 일본이 경제성장률이 20%야. 일본이 1910년에서 19년에서부터 21년까지가 경제성장 캡숑일 때야. 14년부터 시작돼. 왜? 1차 세계대전. 유럽은 전쟁터가 됐잖아. 그지? 그럼 여러분 어디? 상대적으로 전쟁의 위험에 안 말린 국가 두 개가 있었어. 미국과 일본이 이때 세계적인 국가로 성장하는 거야. 그래서 일본 자본주의가 훨씬 더 성숙하니까 한국에 대한 식민 통치도 문화 통치로 넘어갈 수 있었던 거야. 오케이? 근데 문제가 발생한다. 왜? 1929년에 뭐가 터지니? 세계 대공황이 터지지? 미국만 공황이었겠어? 다른 나라도 공황이었겠어? 그럼. 알겠니? 다른 나라 다 공황이 터지는 거야. 그러면 공황이 터졌어. 그럼 여러분, 뭐가 필요하니? 공황이라는 건 수요가 많아서 문제가 된 거야? 공급이 많아서 문제가 된 거야? 공급이 많아서 문제가 된 거거든. 오케이? 공황이 왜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가 아니라 미국에서 먼저 터졌을까? 프랑스나 영국은 식민지가 있단 말이야. 반면에 미국은 식민지가 없지. 그러니까 먼저 터진 거야. 쉽게 얘기하면. 알겠습니까? 그럼 공황이 터지고 나서는 식민지 쟁탈전이 더욱 가열되는 거야. 그래서 일본이 1929년부터 경제 침체에 들어가. 일본도 세계적인 대공황에. 그러니까 뭐가 더 필요했겠어? 식민지가 더 필요한 거야. 그래서 1931년에 만주를 쳐들어간 거야. 근데 만주 갖고도 식민지가 모자라니까 1937년에 중국을 쳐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중일전쟁을 벌였다고. 근데 중일전쟁을 벌였을 때 일본은 중국을 금방 제압할 거라고 믿었어. 왜? 실제로 중국하고 일본하고는 이거는 이 당시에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50년 이상의 격차가 벌어지는 거니까. 이미 일본은 이 1937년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군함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비행기를, 전투기를 가지고 있었어. 오케이? 근데 중국은 전투기가 없지, 아예. 이거는 쉽게 표현하면은, 야, 지금 너, 여러분 북한하고 우리랑 싸우면 누가 이기겠냐? 그거 말이라 그러냐? 그거를 뭐, 북한이 이긴다고 생각, 정신병자니 니네? 어? 그 정신병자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야, 그 무슨 힘 있겠어, 그 GDP 50억, 50억. 야, 걔네 일주일, 전쟁 나면 일주일이면 그냥 초토화돼. 알겠어요? 초토화. 3시간도 못 버틸 거야, 아마.
아, 그 상식적으로 그러지 않겠어? 뭐 북한의 특수부대가, 아, 특수부대 뭐가 있어요? 이렇게 파골 배가 있어야지. 야, 들어오면 북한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위협이라는 거는 이 휴전선 부근에 배치된 장사정포밖에 없어. 장사정포. 60km 가는 그 포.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어쨌든 전쟁이랑 그래서 일본은 중국을 쉽게 제압할 거라 믿은 거야. 근데 쉽게 제압이 안 됐지. 왜? 도시는 다 먹었는데 농촌을 못 먹은 거야. 거기다가 이 당시에 중국이 둘이 싸우고 있었거든. 국민당하고 공산당이 싸우고 있다가 국민당을 이끈 건 장제스고 공산당을 이끈 건 마오쩌둥인데 둘이서 합작을 하지. 그게 국공합작이 되는 거야. 그래갖고 일단 일본하고 먼저 싸우자 그러면서 이 중국 애들이 게릴라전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국과의 전쟁이 장기전으로 들어가는 게 일본의 비극의 시작이야. 미쳐버리는 거야. 왜? 중국과 장기전을 들어간다고. 그래서 우리나라 식민통치 뭐해? 남면 북양하지? 남쪽은 면화 심게 하고 북쪽은 양 키우게 한다고. 왜? 전부 이거 뭐야? 군인들 옷이잖아, 옷. 이 정책을 피는 거야. 근데 봐라. 전쟁에서 제일 필요한 물건이 뭘 것 같아? 이 당시에. 두 개지. 하나 목재가 있어야 되고 나무가 있어야지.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석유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일본이 이제 목재와 석유가 떨어져 간다고. 오케이? 목재와 석유가 없어. 수입해올 데가 없다 이거야. 근데 목재하고 석유가 엄청 많은 데가 있어. 어딜까? 인도네시아, 뭐 여기 무슨 반도라 그러죠? 여기? 어? 인도차이나 반도야. 근데 인도차이나 반도가 마치 공백지대였다고. 왜? 여기가 다 누구 식민지였어? 영국, 프랑스. 근데 영국, 프랑스 지금 다 뭐 하고 있어? 독일과 전쟁하고 있지? 그럼 여기 있던 군대 다 일로 갔을 거 아니야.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군대가 없는 거야, 영국, 프랑스. 그래서 일본이 뭐 하고 싶어? 냅다. 인도차이나를 가고 싶은 거야. 근데 못 가. 왜? 가운데 필리핀 있잖아. 이게 미국 식민지거든. 그래서 필리핀을 먹지 않으면 여길 못 가는 거야. 그래서 필리핀을 먹고 싶은 거야. 오케이? 근데 필리핀을 먹으려면 봐. 여기가 미국 본토지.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비행기가 뭐다. 이 당시의 기술로. 그래서 필리핀을 가기 전에 중간에 들리는 데가 하와이야. 이해돼? 그래서 하와이가 미국 본토와 필리핀을 이어주는 중간 비행기 기착점이야. 그래서 일본이 여기를 몰래 폭격한 거야. 그럼 미국 본토에서 필리핀으로 못 가잖아. 군인이 바로. 그럼 필리핀이 무립 고원이 됐지? 그래서 여기서 미군이 철수하는 거야. 이때 필리핀에 있었던 미군 총사령관이 맥아더야. 그래서 맥아더가 도망을 가는 거야. 뭐 나중에 돌아오겠다는 개소리를 남기고 돌아오지. 그래서 일본이 필리핀을 먹은 거야. 그리고는 인도차이나 반도로 들어간 거지. 목재와 원유를 조달하기 위해서 중일전쟁 때문에. 그래서 필리핀을 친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일본 군부의 마지막 실수지.
왜냐면 일본 군부는 이걸 사태로 인해서 미국과 전면전을 벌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다고. 왜 못했느냐? 이 당시에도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어디하고 독일하고 영국이 싸우면서 있는데도 미국은 이 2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안 했잖아, 처음에는. 그래서 비전쟁주의를 택했다. 평화주의 노선을 취하고 있었다고, 미국은. 2차 세계대전에 안 끼어들려고 그랬단 말이야, 미국은. 왜? 가만히 있어서 양쪽에다 무기 팔아먹으면 돈 벌잖아. 간단한 논리지. 그래서 일본은 미국이 전면전을 안 할 줄 알은 거지. 근데 웬걸 바로 나오면서 미국이 일본에다가 선전포고를 하고 먼저 일본이 한 거지. 전면전이 들어가는 거야. 그게 이제 뭐가 돼야 됐습니까? 대재앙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결정적인 게 일본이 이 당시에 이미 세계에서 제일 큰 항공모함을 가지고 있었어. 야마모토라고. 세계에서 이미 제일 큰 항공모함을 갖고 있었다니까. 우린 지금도 항공모함 없잖아. 2차 세계대전 끝나고 60년 지났는데 우린 아직도 항공모함이 없지? 맞지? 일본은 이 당시에 우리 60년이 뭐야? 60년, 70년 전에 세계에서 제일 큰 항공모함을 갖고 있었어. 그러니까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었던 거야. 근데 이제 미국이 여러분 뭐야? 생산시설 설비가 엄청나잖아. 그래서 미국이 보통 순식간에 모든 산업이 군수산업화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이 엄청난 힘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미드웨이 해전이라는 곳에서 이 야마모토가 침몰해. 그러면서 이제 일본이 밀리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면서 안 그래도 중국 전쟁에서 뭐 해야 돼? 이미 지치고 있었지. 그래서 중일 전쟁에서 드디어 퇴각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 전쟁에서 다 승패하는 원인은 히틀러나 일본이나 똑같이 패했어. 왜? 전선을 이중화시켰기 때문에 패하는 거야. 전선을 이중화시켰다고. 왜? 중국과의 전선과 미국과의 두 가지 전선. 이 두 가지 전선을 다 감당해야 했던 거야. 방법이 없지, 일본이. 거기서 능력이 없는 거야. 그래서 미국한테 나중에 이제 해전으로 박살이 나기 시작하고 중국에서 몰려가고 그래서 양전선에 의해서 패퇴하는 거야. 이해 가시겠어요, 여러분? 간단한 거라고. 그래서 일본이 여러분 왜 이렇게 패망하는지 금방 보여지는 거죠. 히틀러는 왜 패망했겠니? 히틀러도 똑같은 거거든? 봐봐라. 히틀러는 더 재밌어. 2차 세계대전에. 히틀러는 딱 있으면 오케이? 히틀러. 이건 독일이지. 0.1초면 금방 나오겠지. 이거 독일이 딱 있는데 되게 재밌는 게 독일이 1차 세계대전에 졌잖아. 히틀러가 1차 세계대전 군인 출신이야. 하사 출신이야. 진짜 귀염둥이지. 대령이나 뭐 장군 출신이 아니라 일개 하사 출신이었다고. 근데 요 귀염둥이가 1차 세계대전 딱 끝나고서 독일을 갖다 이제 뭐 공산당을 갖다가 그 공산주의자를 아주 폭압적으로 탄압하면서 집권한 게 히틀러인데 히틀러가 다시 무장을 갖다 서두르잖아. 재무장화하고 이 히틀러의 가장 강력한 군대는 뭐냐면은 그 왜 지금도 독일이 뭐 잘 만드니? 독일하면 뭐야? 자, 벤츠, BMW, 아우디 다 어디 거야? 독일 거지? 최고 비싼 차는 다 알고 보면 독일에서 만들잖아. 포드나 GM 게 아니잖아. 이해가죠? 독일이 이런 정밀 기계과학이 발달한 나라가 독일이야. 그래서 독일이 여러분 처음으로 기계화 사단을 만든 거야, 히틀러가. 우리 군대 갔다 온 사람?
너 갔다 왔니? 기계화 사단이 뭔지 알아? 탱크 있고 이런 거. 넌 방위했잖아. 동사무소에서 그 사람 돌리는 거 말고 기계화 사단이라는 게 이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기계화 사단이 나오면서 독일에 이제 탱크가 무서운 거지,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탱크를 옆에 있는 제일 불안한 나라, 여러분 전쟁사 나오면 너무 재밌는데? 그래서 맨 처음에 이 독일이 옆에 있는 나라, 이거 어딜 것 같아? 폴란드. 폴란드를 쳐들어가거든? 너 전쟁사의 백미야. 왜 백미냐면 폴란드는 이 당시에 제일 강력한 군대가 근위병이야. 근왕병이지. 왕 옆에서 지키는 부대. 그래서 여러분 벌판에서 딱 만난다? 폴란드 군, 오늘 마지막 수업이니까 알겠지? 폴란드 군대랑 독일 군대가 만났는데 독일 군대는 다 기갑부대 탱크잖아. 폴란드 군대 어떻게 나타나는 줄 알아? 하얀 백마를 탄. 어? 실화야. 이게 전쟁 실화야. 하얀 백마를 탄. 여러분 웃어? 웃어? 1895년 얘기해줄까? 어? 1894년, 95년? 두 나라가 전쟁을, 두 나라가 아니라 한 나라의 민중들과, 한 나라의 민중은 약 몇 명이냐면 50만 명이야. 어? 전쟁을 벌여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얼마 갔느냐? 15,000명이 왔어. 15,000명의 군인과 50만 명의 군인이 충돌해. 누가 이겨? 50만 명 군인들 중에서 이 두목이 그날 40만 명을 집으로 보내. 왜? 전쟁에 방해가 된다고. 무장상태 뭐 갖고 왔어? 뭐 죽창 들고 오고. 알겠니? 어? 그 다음에 집에서 쓰던 곡괭이 갖고 오고. 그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돌려보내. 알겠어? 얘네들은 뭐로 무장했는 줄 알아? 전부 총, 대포, 기관총. 얘는 뭐로 무장했는 줄 알아? 약 200여 명이 화승총으로 무장하고 있고 나머지는 칼 들고 있어. 그래서 전쟁을 했어. 여기 100여 명인가 사상당하고 열 몇 명 죽고 여기 나중에 10만 명 이상 죽지. 동학농민전쟁이야. 왜 웃어? 우리 몇십 년 전에 우리 이렇게 너 생각해봐. 저 총 들고 있는데 우리 화승 언제 다 괴멸당하는 줄 알아? 비 오는 날 화승총에 심지에 불을 못 붙이잖아. 아휴, 비 오는가 심지에 불 붙이고 있는가 그날도. 일본 애들 와서 총 빵빵 쏘는데 전쟁이 아니라 사륙이야, 사륙. 이게 동학농민전쟁이라고. 사륙이야, 사륙. 우리 똑같았어. 웃을 일이 아니라고. 폴란드 기병대 하얀 백마 타고서 딱! 타가! 탁탁탁탁탁 뚜루루까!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나중에 또 안 그럴다는 보장이 있어요, 여러분. 또 안 그런다는 보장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한국 폴란드가 점령을 당하고, 그러니까 제일 긴장하는 게 옆에 있던 프랑스야. 그래서 프랑스에서 탱크가 못 지나가게 도랑을 파는 거야. 그래서 프랑스하고 독일의 국경선에 긴 도랑을 판다고. 그 이름이 바로 마지노선이야. 지금도 마지노선 얘기 쓰지? 이게 밀리면 안 된다가 마지노선이야. 그래서 이제 독일 탱크 못 넘어오게. 그랬더니 독일이 어떻게 했느냐? 흉 돌아가.
<laughs> 이해가요? 실제로 흉 돌아간다니까? 그래서 프랑스를 괴멸시키는 거야. 그래서 프랑스가 독일 식민지가 되잖아. 그래서 거기다 괴뢰 정부를 세운 거야. 그게 비시 정부야. 그래서 이제 맨날 나오는 게 어쨌든 프랑스도 독일에 뭐해? 협력한 정부가 생겼을 거 아니야. 나중에 다시 독립했지. 그래서 이 뭐해? 독일에 부역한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수천 명을 사형시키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친일파 한 명도 사형시킨 게 없지. 무려 보름 동안 구금한 적은 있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드셨겠어. 보름간이나 구금당하셨으니까. 반민특위에서 구금하잖아. 보름간. 그게 다, 친일파 한 거 다 한 게 그거야. 어쨌든 그거, 아니 뭐 그 얘기할 것도 없고. 그래서 됐는데, 그래서 독일이 이걸 다 먹은 거야. 근데 유일하게 못 쳐들어간 나라가 영국이지. 왜? 독일은 탱크가 있지 배가 있는 게 아니니까. 해군은 영국이 세니까. 그래서 독일은 해군력이 없어. 그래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싸울 수가 없어. 해군으로는. 그래서 잠수함전을 벌이는 거야, 독일은. 이해되지? 정상적으로 못 이기니까 몰래 숨어서. 그게 유보트야, 독일의 유명한. 이미 이 당시에 이 유보트가 어딜 가느냐면 여기 미국이지? 미국 플로리다 해안에 가서 미국이 자꾸 유럽에다 뭐해? 군수물자 지원해 주잖아. 그래서 여기서 격침시켜. 2차 세계대전이 여러분 보통 전쟁이 아닌 거야. 세계적인 진짜 세계대전이야. 그러다가 이제 히틀러가 어디를 쳐들어가는 거야? 전선을 이중화하면서 진다는 게 어디로 들어간다? 소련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게 최대 실패라고. 전선이 이중화되는 거야. 근데 히틀러 생각은 여기 스탈린이었잖아. 스탈린 정부를 히틀러가 하여튼 정치, 경제, 윤리, 사회문화 다 들으세요. 알겠죠? 그래서 스탈린 정부를 쉽게 얘기하면은 뭐 한 달이면 괴멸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근데 왜 히틀러가 들어갈 때 이때 이 동부전선에 배치된 독일 군인만 600만 명이야. 니네 이해가? 600만 명의 군인이 쳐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간단히 괴멸시킬 줄 알았지. 그래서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되는 거야. 나중에. 그러다 이제 소련이 역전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이때 이제 제일 당황한 나라가 어디다? 미국이지. 왜? 잘못하면 딱 보니까 어떻게 될 것 같아? 독일이 누구한테 다? 소련한테 질 것 같지? 그럼 유럽이 전부 소련 수중에 넘어갈 수 있지? 그럼 유럽이 전부 다 뭐 될 우려가 있어? 공산화될 우려가 있잖아. 그래서 이때 미국이 본격적인 개입을 하는 거야. 그래서 프랑스의 해안 어디? 노르망디에 상륙을 하는 거야. 그게 그 유명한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라이언 일병을 구하고 알겠어? 라이언 일병을 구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유럽이 딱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다 금방 나오겠지만 유럽이 딱 이렇게 있으면 이게 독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일로는 누가 들어가는 거야? 미국이 들어가고 일로는 뭐가 들어가는 거야? 어디가 들어가는 거야? 소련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딱 나눠 먹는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이거는 서부 유럽이 되고 여기는 동부 유럽이 되지. 그래서 여기는 전부 다 무슨 주의? 자본주의 국가가 되고 여기는 전부 다 사회주의 국가가 되는 거야. Socialism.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이게 독일이거든. 독일의 수도가 여기 있어. 여기 이제 베를린이야, 독일의 수도가. 근데 요 베를린도 또 이렇게 반 잘라 먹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여기는 누가 지배하고? 소련 공산. 그래서 요거는 뭐가 돼? 독일도 나눠 먹었지. 동독이 되고, 이건 무슨 독이 되는 거야? 서독이 되잖아. 이건 무슨 주의 국가? 자본주의. 이건 무슨 주의? 공산주의 되잖아. 마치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미군이 들어왔고 이렇게 소련이 들어왔지. 이건 북한이 되고 이건 뭐가 됐어? 남한이 됐잖아. 그래서 세계 유일의 두 개의 분단 국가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지금은 이제 저긴 없어졌지만 남한, 북한. 그 다음에 서독, 동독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또 재밌었던 게 이게 뭐라 그랬어? 베를린. 베를린을 확대하면, 베를린을 딱 확대하면은 전부 다 이건 기본적으로 어느 국가야? 동독이지. 동독 안에 베를린이 있었던 거야. 근데 베를린도 이렇게 딱 반 잘라서 요거는 서베를린이지 요건 동베를린이야. 여기는 미군이 들어갔어요. 그럼 이건 나중에 어디가 돼? 서독계 되지? 이건 나중에 뭐가 돼야 되겠어? 동독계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무슨 주의야? 여기는. 여기만 무슨 주의 진영이야? 자본주의 진영이지. 근데 여기는 완전히 다 뭐로 둘러싸여 있어? 공산주의로 둘러싸여 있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 뭐야? 베를린 섬이라고 불리우는 거야. 근데 자꾸 동독 사람들이 어디로 넘어가? 우리 요새 뭐해? 북한 다 탈출하지? 그것처럼 동독 애들이 다 탈출해서 서독으로 넘어가니까 못 넘어가게 장벽을 쌓은 게 바로 무슨 장벽이다? 베를린 장벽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어? 베를린 장벽이 드디어 무슨 효시라고? 이게 베를린 장벽이 쌓여졌다라는 건, 자, 동독하고 서독이 사이가 좋아진 거야, 나빠진 거야? 나빠진 거지? 소련과 미국 사이도 뭐해? 나빠진 거지? 이게 바로 무슨 체제다? 냉전 체제가 출발되는 거야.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냉전 체제부터 가보자고.